젠장, 갑자기 왜 마족들이 리엔섬을 공격한 거지?
젠장, 갑자기 왜 마족들이 리엔섬을 공격한 거지?
모두 기다렸지? 어라? 왜 그래? 내가 너무 화려하게 등장했나?
모두 기다렸지? 어라, 왜 그래? 내가 너무 화려하게 등장했나?
모두들 여긴 어떻게?
기분 탓인가? 기술이 조금 변한 것 같은데? 아, 이것도 기분 탓인가? 너 다른 이름이지 않았어? 맞지?
아니, 지금은 은월이면 충분해.
모두들 여긴 어떻게...
기분 탓인가? 기술이 조금 변한 것 같은데? 이름이 맞는 거야? 이것도 기분 탓인가? 너 다른 이름이지 않았어? 맞지?
아니, 지금은 은월이면 충분해.
젠장, 갑자기 왜 마족들이 리엔섬을 공격한 거지?
진정해, 아란. 아무 일도 없었잖아. 애꿎은 얼음 덩어리에다 화풀이는 그만둬. 차갑단 말이야.
그렇지만 이렇게라도 해야 분이 풀린다고! 마족 녀석들, 분명 데미안님의 명령이라고 그랬지? 그자가 리더야. 부하들 뒤에 숨어서 힘없는 주민들을 공격해? 나는 그런 녀석이 제일 열받아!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진정해. 손님이 찾아온 것 같으니까.
뭐, 손님?
아란, 무사했군요.
에반? 여긴 어쩐 일이야? 아, 나인하트가 보냈구나.
이야기는 들었어요. 마족들이 리엔섬을 공격했다면서요. 그런데 아란을 만나러 온 건 그 때문이 아니에요. 저는 아란을 찾아왔어요.
나에게 무슨 볼일이야?
그게 실은...
뭐라고? 아프리엔이? 젠장, 역시 녀석들을 추적했어야 했어. 미안, 내 불찰이다.
아니에요. 누구의 탓도 아닌걸요. 하지만 그들의 목적은 아프리엔이 아니었어요. 프리드의 기억을 통해 뭔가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힘을 빌려주세요, 아란.
아직 내 기억은 완전하지 않아. 힘도 물론이고. 네가 생각한 것만큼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 하지만 당하고만 있는 건 내 성미에 안 맞거든? 내 힘이라면 얼마든지 빌려줄게. 에레브에서 만나자. 다른 녀석들은 너에게 맡길게. 부탁한다.
네, 맡겨주세요.
그래, 이제야 기억나. 프리드는 분명 저런 느낌이었어. 이건 기대해볼만 하겠는데?
그보다 아란은 어디 있는 거야?
언제나처럼 멋있게 등장하시겠지.
왔군.
모두 기다렸지? 어라, 왜 그래? 내가 너무 화려하게 등장했나?
기억을 잃었다면서 하는 행동은 변하질 않네.
뭐, 조금씩 기억을 찾아가고 있으니까 말이야.
좋아. 모두 모인 거지?
이렇게 모이니까 기분이 이상한걸. 지난번엔 각자 따로 임무를 수행했잖아.
수백 년 만에 재회라. 그런 감성적인 단어는 나한테는 어울리지 않는데. 안 그래, 샌님?
너에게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모인 목적은 따로 있다. 에반, 프리드의 기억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봐라.
그래. 프리드는 우리가 너를 도울 수 있을 거라고 했다며?
잠깐. 그런데 분명 5명의 친구라고 했다고 하지 않았어? 에반을 제외하면 우린 넷이잖아.
네, 맞아요. 저를 포함해서 6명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아직 한 명의 영웅을 찾지 못했다는 뜻이죠.
프리드에게 우리가 모르는 동료가 있었다는 건가?
아니, 그럴 리 없어. 결전의 날 함께 싸운 건 우리뿐이다. 이건 확실해. 하지만 뭔가 이상해. 그날을 떠올리려고 하면 퍼즐 하나가 빠진 기분이 들어. 그날뿐만이 아니야. 너희와 함께했던 날을 떠올리면 항상 같은 기분이 든다.
너도 그랬단 말이야? 나도 전부터 뭔가 찜찜했단 말이지. 누군가랑 뭔가를 약속했던 것 같은데 도무지 떠오르지 않아.
나 역시 마찬가지야. 지금까지 나 혼자만의 착각인 줄 알았는데.
이거 나도 아니라곤 말 못하겠는데? 궤도 팬텀이 기억상실이라니. 그래서 에반, 너는 뭔가 알고 있다는 거겠지?
실은 프리드의 기억을 통해 알게 된 비밀이 하나 있어요. 검은 마법사의 봉인에 관한 것이에요. 루미너스, 검은 마법사의 봉인에 대해 기억하고 있나요?
잊을 리 없지. 그 봉인은 프리드가 만든 사상 최대의 마법이야. 시간을 뒤틀어 뒤틀린 시간 속에 대상을 가두는 봉인이지. 봉인을 사용하는
그렇다면 프리드가 알려준 프리드의 봉인은 그런
그렇다면 우리를 대신해 검은 마법사를 봉인하기 위해 존재가 주어진 친구가 있다는 뜻이야?
이런, 영웅이란 칭호가 제일 잘 어울리는 녀석은 따로 있었군.
그렇다면 그 강력한 봉인을 가동시키는 힘이 어떤 것이었는지도 설명이 돼.
치, 그런 일은 나에게 맡겼어야지.
저는 당신들이라면 그 사람을 떠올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요. 분명 프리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저에게 기억을 남겼을 테니까요.
에반, 시간 마법의 대가는 그렇게 간단히 무효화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하지만 짐작가는 게 없는 건 아니군.
확실한 건 아니지만 지난번 연합작전에서 왠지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었어.
나도 한 녀석의 마음에 걸리는데 등을 맞대본 건 아니지만 뭐랄까, 같이 전장에 있는 것만으로 안심이 되는 녀석이 있었어.
하, 좋아. 이쯤에서 내가 맞춰볼까? 너희 머릿속에 떠오르는 인물이 누구인지 말이야. 모두 같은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녀석의 이름은
녀석들은 어디로 배치되었을까? 모두들 여긴 어떻게...
라인하트가 연합원들의 위치를 전부 파악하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전부일 리가 없지. 이 녀석이니까 알고 있던 거다.
아무렴 이 격투수를 봤으면 보통 내기가 아니라는 걸 알아봤을 테니까.
기분 탓인가? 기술이 조금 변한 것 같은데?
잠깐, 지금 그런 게 중요해? <clears throat> 안녕, 은월?
이 이름이 맞는 거야? 이것도 기분 탓인가? 너 다른 이름이지 않았어? 맞지?
아니, 지금은 은월이면 충분해.
그렇게 된 거구나. 프리드는 우리가 이렇게 다시 모일 걸 예상한 모양이네.
그야 당연하지. 함께 목숨을 걸고 역경을 헤쳐온 사이잖아.
이렇게 모두를 모은 건 우리 마스터라고. 모두 감사하게 생각해.
그래, 맞아. 에반이 아니었다면 기회가 없었을지도 모르지.
좋아, 감상은 그만하자고. 이제 아프리엔이 남긴 프리드의 기억을 살펴볼 시간이야.
에반, 시작해라. 오닉스 드래곤의 힘으로 우리의 정신을 잠시 동안 하나로 연결하는 거다. 프리드가 남긴 힘에 집중해.
네, 맡겨주세요. 오닉스의 힘을 통해 정신이 연결된 우리는 프리드의 기억을 마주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정보를 담고 있을 뿐이었다. 프리드의 전언은 다름 아닌 한 유적의 위치. 프리드는 그곳에 세상의 균형을 지키기 위한 준비를 해두었다고 한다. 우리는 프리드가 일러준 대로 오시리아 대륙, 니알 사막에 숨겨진 유적을 찾기로 했다. 기억하는 유적, 아브락사스를. 유적은 니알 사막의 사막지대에 숨겨져 있는 모양이에요. 시간이 없으니 서두르죠.
잠깐 기다려. 프리드의 전언에 따라 유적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메이플월드 곳곳에 마족 군대가 전투를 준비 중이라는 사실도 잊지 마.
마족 군대는 연합에서 대응하기로 했잖아.
그런 문제가 아니야. 녀석들은 내 은신처를 알고 있었어. 데미안이라는 녀석이 우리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다는 뜻이다.
그래. 날 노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리엔섬도 공격했어.
자유롭게 움직이려면 눈속임이 필요하겠는걸.
미끼가 있어야 한다는 건가? 하지만 그런 위험한 일을 다른 누군가에게 맡길 순 없어.
그럼 이건 어떨까요? 우리가 두 팀으로 나뉘어서 한 팀이 유적을 찾는 동안 다른 한 팀이 역으로 데미안을 추적하는 거예요.
분명 위험한 작전이지만 성공한다면 형세가 연합 쪽으로 기울 수 있을 거예요.
좋아, 나쁘지 않은 작전이야. 그럼 팀을 나누는 건 내 카드로 결정하도록 할까? 주머니를 살펴봐. 카드를 한 장씩 나눠줬어. 같은 문양을 가진 사람끼리 한 팀이야.
나랑 한 팀은 에반이랑 루미너스구나. 아무래도 프리드의 후계자인 에반이 있는 팀이 유적을 찾는 게 좋겠지?
좋아. 그럼 나랑 은월, 팬텀은 데미안을 쫓도록 하지. 녀석을 발견하면 한 방 먹여주자고.
모두 몸 조심해. 고대의 유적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네, 그쪽도 모쪼록 조심하세요. 데미안은 이상한 힘을 사용하니까요. 그럼 무운을 빕니다.